자, 7번이고요. 소재는 수렵 채집에서 농업으로 변화하게 되면서 얻게 된 단점이에요. 자, 우리 생각해 보세요, 얘들아. 수렵 채집에서 농업으로 변경을 하면서 가장 큰 변화가 어떤 거죠? 바로 농업을 하면 정착을 했다는 게 이제 가장 큰 변화가 될 거예요. 그럼 정착을 하면 얘들아, 어떤 경우가 생기냐? 자연재해에 조금 더 취약해지게 된다. 그래서 농업이 좋은 점을 제공을 해줬긴 했지만 결국에 자연재해에 취약하다는 어떤 역설적인 문제가 생겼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왜? 자연재해 결국에 무방비 상태가 됐겠죠. 이동을 하지 않으니까. 갑시다. A successful farming community, 성공적인 농경 그런 커뮤니티가 could support, 지지할 수 있었을 것이다. 부양하다라고 할까? 누구를 부양한대요? 부양이죠. 누구를요? A much greater population. 그렇죠. 훨씬 더 많은 population을. 그렇죠. 비교급 지금 나오고 있죠. 누구보다? Than the foragers could have. 그렇죠. 우리 그 앞에 있는 수렵 채집인들이 could have supported 생략. 부양했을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지지할 수 있었을 거야 하면서 어쨌든 지금 우리 이 농경 사회와 foragers를 대비를 하고 있죠. 갑시다. There were, however, 그러나 뭐가 있었다? Very significant downsides. 아주 큰 결점이 있었대요. 자, 우리 결점 몇 개만 좀 적어봅시다. Defect 결점이고요. 하나 더 flaw 얘도 결점이고요. Downside도 있고요. Drawback 하나 알아놓읍시다. Drawback. Shortcoming 안 적을게요. 결점이죠. 갑시다. 자, to this new way of life. 이런 새로운 방식의 결점이 있었다. First of all, 자, 첫 번째로는요. Storms, drought, flood, torrential rains, and other severe weather anomalies. 자, 우리 anomalies 하면 주석 달려 있죠. 이변이라는 뜻이고요. 날씨 이변. 얘들아, 결국에는요. 이 주어를요. 그냥 여기서부터 끝까지 묶고 자연재해라고 할게요. 자, 이러한 자연재해들이 could be disastrous. 그렇죠. 재앙적이었을 수 있다. 누가요? For a farming community. 그렇죠. 그 농경 사회들한테 엄청나게 재앙이었을 거야. While posing only a major nuisance. 자, 그런데 이 forager들에게는 그냥 성가심 정도라면요. 앞에 있는 얘네들에게는 disastrous였을 거야. 자, 괜찮나요? 자, 우리 여기서 농경사회와 이거를 좀 구분을 할까? Forager를 분홍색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결국에는 forager들에게는 그냥 성가심이었을 게 이 농경사회 사람들한테는 엄청나게 재앙적이었다고. 갑시다. The latter. 자, 후자는요. With their minimal lightweight possession. 자, minimal 하면은요. 정말 가벼운 뭐 이런 뜻이죠. 가벼운 소지품으로 could fairly easily 뭐래요? Easily up and move. 그렇죠. 뭐 할 수 있었다? 그냥 움직일 수 있었다. To some other area. 그렇죠. 다른 지역으로 움직일 수 있었다가 나올 거예요. 어디로? Where the damage was not so great. 그렇죠. 그 손상이 별로 크지 않은 그런 지역으로 이동하면 됐을 거야. 관계 부사가 지금 나오고 있죠.
갑시다. 그러나 more importantly, 더 중요하게도 the natural home they depended on, 그들이 의존했던 그런 자연의 집이 was much more likely to be severely damaged. 그렇죠. 얘들아, 잠시만요. 얘네가 severely damaged 됐을 가능성이 높다가 아니라 적었을 거예요. 그쵸? 이거 일단 less로 바꿀게요. 자, 왜겠어요? Than were the crops and structures. 그러니까 봐봐. 얘네들은 얘들아, 자연적인 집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앞에 나왔던 이 대명사인 이 they를 좀 확인해야지. They 지금 누구죠? The latter. 후자 아니었나? 후자는 지금 어떤 사람들? 수렵 채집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수렵 채집인들은 그 손상이 그렇게 크지 않았을 거야. 덜 손상 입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누구보다? Than. 자, 우리 비교급 다음에 이런 식으로 도치가 나오는 경우 흔하죠. Than were the crops and structures. 근데 어떤 식물과 구조냐면 the agricultural community relied on. 얘네가 의존했던 그런 구조물과 작물. 얘네들보다 훨씬 덜 했을 거야. 갑시다. By replacing their natural home. 그들의 자연적인 집을 뭘로 바꿨었나? Artificial construction으로 바꾸고 나서, 이거 농경 사회죠. The farmers. 그래서 이 농부들이 paradoxically, 역설적으로 뭐 하게 되었다. Enough, 충분히 역설적이게 had made themselves, 자기 자신을 어떻게 만들었겠어요? More defenseless, 그렇죠. 방어 불가능하게 취약하게 만들었다. To natural disaster, 자연재해. 사실 natural events that were not at all disasters for the foragers. 자, 수렵 채집인들에게는 전혀 뭐 그런 disaster가 아닌 자연적인 사건들도 얘네들에게, 얘네들은 누구겠어요? 농경인들이겠죠. 농경인들에게는 재앙이 되었을 것이다. 괜찮나요? 자, 여기서 대명사 확인하는 거를 잘 알면은 어휘는 괜찮았을 거예요. 실제로 지금 4번을 답할 수 있었던 이유도 앞에 있는 얘네가 의존했던 자연적인 집, 결국에는 얘네가 수렵 채집인이었기 때문에 답을 less라고 해야 됐을 거예요. 이걸 농경인들로 읽었으면 4번을 못 골랐을 거예요. 괜찮나요? 갑시다.